반갑습니다. 저는 열국지 팩트-체크 다른 눈으로 본 열국지를 쓴 강용봉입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열국지 팩트-체크 다른 눈으로 본 열국지 제3장 기다림 그리고 기다림의 끝 제1절 짧고 굵게 진문공 2. 송양지인 중 송양공의 치욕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살펴볼 열패결국지의 글을 쓰기 위하여 사기, 춘추좌전, 설원 등의 문헌을 인용했는데요. 그 상세 내역은 자막으로 나가는 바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원전 641년 송양공은 제효공을 제나라 군위에 세운 것에 커다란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이에 송양공은 제환공 사후의 맹주자리를 자신이 계승하리라 결심, 우선 등나라, 조나라, 주나라, 정나라 제후에게 통지하여 6월에 조나라 남쪽 고을에서 모이자고 하였습니다. 잔뜩 기대하고 맞은 약속기일에 송양공은 격분하였습니다. 초청 대상이었던 나라들 중 조나라와 주나라 제후는 정상적인 약속 시간에 왔지만 등나라 제후는 약속보다 늦게 왔고 심지어 정나라 제후는 이틀이나 늦게 참석했기 때문이었죠. 이에 송양공은 늦게 도착한 등나라 제후 영제를 별관에 감금해버렸는데 정나라 제후는 이를 보고 겁을 먹고 이틀이 늦게라도 참석했던 것입니다. 송양공은 본격적인 회맹에 앞서 먼저 소국들을 기합한 후에 이들의 지지를 바탕으로 제나라, 노나라, 위나라, 정나라 등을 소집하려고 한 것이었는데 초장부터 믿었던 소국들에게 모멸당했다고 생각하니 화가 치밀었던 것입니다. 이에 송양공이 신하들에게 등후와 정후를 어떻게 해야 할까 묻자 공자탕이 나서서 본때를 보여주어야 한다. 지금 등후와 정후의 행동은 주공을 맹주로 전혀 여기지 않는 태도다. 그러니 충격적인 방법을 써야 한다. 그래야 다른 제후들도 주공을 두려워할 것이고 주공을 맹주로 여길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어 탕은 제환공도 동이는 굴복시키지 못하였다. 중원의 위험을 떨치려면 동이부터 굴복시켜야 한다. 동이인들은 수수의 수신을 믿으니 수신에게 제사 지낼 때 정후를 제물로 삼자. 그러면 동이는 크게 감동할 것이고 수신은 주공에게 복을 내릴 것이며 중원 제후들은 주공의 위세를 두려워할 것이다 라며 정후를 죽여 제물로 삼자고 하였습니다.
이에 목이는 사람을 잡아서 제사 지내는 것은 있을 수가 없다. 사람을 제물로 쓰면 어느 신령이 그 제사를 받겠느냐. 오랑캐 동이가 믿는 귀신을 주공이 믿는다면 오랑캐를 제압하지 못한다. 오랑캐가 지내는 제사를 주공이 지낸다면 중원 그 어느 나라가 복종하겠는가. 이제 처음 맹회하면서 대뜸 제후를 죽인다면 어찌 제후들이 주공을 따르겠는가 라며 정후를 죽이는 것을 반대하였습니다. 다시 탕이 나서서 많은 시간을 갖고 패권을 잡으려면 목이의 말대로 덕을 베풀면 된다. 그러나 단시일 안에 패권을 잡으려면 충격적인 위력을 쓰는 수밖에 없다. 옛날에 주무왕은 주왕의 머리를 끊어 태백기에 걸고서야 천하를 얻었다. 그런데 정후 하나를 두고 이렇게 벌벌 뜬다면 앞으로 무슨 일을 할 수 있겠느냐라며 정후를 제물로 삼자고 거듭 주장하니 송양공도 탕의 주장에 동의하였습니다. 이에 송양공은 주문공에게 정후를 소태 삼게 해 죽이고는 수신에게 제사 지낼 때 제물로 썼습니다. 감금된 등후는 정후의 일을 전해 듣고는 겁을 잔뜩 먹고 뇌물을 써서 석방되었고, 조공공은 송양공의 처사로 보아 동맹이 성공할 리 없다고 여기고 인사도 없이 도읍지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조공공이 주인의 예를 다하지 않고 맹회 도중에 무단으로 떠나버리자 송양공은 격분하여 조나라를 치려고 하였습니다. 이에 목이가 나서서 조공공이 비록 무례했다고 하더라도 송나라와 주공에게 피해를 끼친 바가 없는데 거병할 것까지 있느냐라며 출병을 반대했으나 송양공은 이를 무시하고 탕에게 병거 300성을 주어 기원전 641년 가을에 조나라를 치게 하였습니다. 기원전 641년 겨울 송군이 조나라의 도성을 포위한 지 3개월이 넘도록 아무런 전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정문공이 제나라, 진나라, 채나라 제후를 설득하여 초성왕과 함께 제나라에서 회맹을 갖자 송양공은 크게 놀라 조나라를 치고 있는 송군을 철수시켰습니다. 송양공은 송군이 조그만 조나라에 이기지 못할 경우 아군의 예기도 꺾일 뿐더러 제후들의 조롱거리가 될 것이라고 판단, 송군을 소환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조공공도 송양공에게 무단이탈한 것에 대하여 사죄하였습니다. 정문공은 제환공 사후에 제나라가 골육상잔을 겪는 것을 보고는 제나라가 다시는 패자가 되지 못할 것이라고 판단하고 앞으로 초나라에 의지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이에 기원전 642년 봄에 초나라에 가서 초성왕을 만났는데 초성왕은 정나라가 처음으로 초나라에 온 것이어서 너무 기뻐 방문기념으로 정문공에게 구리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금방 후회하여 정문공에게 구리로는 무기를 만들지 말라고 부탁했고 정나라도 그 구리로 세 개의 종을 만들었습니다.
여조겸은 동네 자시박이에서 초성왕이 정나라에 구리를 주었다가 금방 후회하여 구리로는 무기를 만들지 말라고 한 것과 관련하여 초성왕은 넓은 땅이나 높은 관작도 아닌 한 물건에 연연한 졸장부 짓을 했다고 비판하였습니다. 여조겸은 비록 초나라가 정나라에 준 구리를 뺏은 것은 아니었지만 무기를 만들어 초나라를 칠 수 있다는 정나라에 대한 의심을 표출하여 실제로는 정나라의 마음을 빼앗은 것이다. 초나라는 유용한 물건을 잃었고 정나라는 무용한 기물을 얻은 꼴이다. 초나라도 손해고 정나라도 이익이 없으니 이처럼 졸렬한 계책이 어디 있을까라고 하였습니다. 기원전 640년 하반기경 송양공은 맹주가 되려고 하는 자신의 마음과는 달리 소국들도 복종하지 않자 화가 치밀고 답답하였습니다. 이때 탕이 나서서 현재 초나라는 승승장구하고 있다. 우선 초성왕에게 많은 뇌물을 보내어 제후들이 송나라와 친할 수 있도록 그들을 움직여달라고 요청하라. 그러면 초성왕은 반드시 송나라를 도울 것이다. 이리하여 주공이 맹주가 된 후에는 제후들의 힘을 빌려 초나라를 누르자라고 지는 송양공은 탕의 의견이 옳다고 여기고 탕을 초나라에 사자로 보냈습니다. 탕은 초성왕에게 송양공이 제효공을 세우는 데에 기여한 공을 크게 자랑하며 지금 중원에는 패자가 없다. 이때 초나라가 나서서 송양공을 높이 세워준다면 그 공은 길이 빛날 것이다. 또 송양공과 송나라가 그 공을 어찌 잊겠느냐. 제후들을 한번 모아달라 라고 하였습니다. 초성왕은 자신도 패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데 자기더러 송양공의 패자 연극에 들러리를 서달라는 탕의 요청이 불쾌하였습니다. 그러나 겉으로는 태연한 척하며 일단 내년 봄에 녹상에서 제후들의 모임을 갖자고 응대하였습니다. 자신이 패자가 되기 위해서라도 일단 제후들의 모임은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죠. 송양공은 탕으로부터 초성왕의 협조는 물론 모임 장소까지 정했다는 보고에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이어 송양공은 녹상에서 초성왕과 만날 때 제효공도 함께 만나는 것이 좋겠다고 판단하고 제효공에게 참석을 요청하여 제효공의 승낙을 받았습니다. 송양공은 녹상이 제나라 땅인데다가 초성왕과 만날 때 자신이 패자감으로 보일 수 있게 꾸미는 데에도 제효공의 존재가 필요했고 또 자신과 초성왕의 의견이 대립할 때에도 제효공이 자신을 전폭적으로 지지해 줄 것이라고 믿었기에 그를 참석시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기원전 639년 봄 송나라, 초나라, 제나라 제후는 녹상에 모였습니다. 송양공과 제효공은 사전에 이번 회합 때 벼슬의 고하에 따라 서열을 정하기로 합의했는데 주왕실로부터 송은 공작, 제는 후작, 초는 자작의 벼슬을 얻고 있어서 송양공은 맨 윗자리, 제효공은 그 다음 자리, 초성왕은 맨 끝자리였습니다. 송양공은 이미 패권을 잡은 맹주인 것처럼 겸양하는 기색도 없이 쇠기를 잘라 소반에 피를 받았습니다. 초성왕은 송양공이 하는 짓이 아니 꼬았으나 꾹 참고 소의 피를 입술에 바르고 제후들끼리 화목하게 지내기로 맹세하였습니다. 송양공은 비록 덕과 힘은 부족하나 천하에 기여하고 싶다. 초나라와 제나라는 따르는 제후들이 많아 제후들을 쉽게 움직일 수 있으니 초나라와 제나라의 힘을 빌려 올 가을에 제후들을 송나라 우땅으로 초청하여 대규모 맹회를 개최하려고 한다. 맹회의 모든 준비는 송나라가 할 것이니 초와 제는 많은 제후들을 모아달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고는 맹회 치진문 제일 첫 줄에 자기가 먼저 서명한 후 두 군우에게 서명해 줄 것을 부탁하였습니다. 초성왕은 송양공의 언동이 마음에 들지 않았으나 대수롭지 않다고 여겨 두 번째로 서명하였습니다. 그러나 제효공은 서명부도 초나라에 먼저 건네는 등 송양공이 제나라를 무시한다고 판단하고 제나라는 송나라가 시키는 대로 한다. 이번 회맹에 참가한 것도 영광인데 어찌 치진문을 더럽히겠느냐라고 냉소하며 서명을 거부하였습니다. 녹상회맹을 마친 후 초성왕은 초나라로 돌아가 투자문 등과 함께 우맹회에 대한 대책을 논의하였습니다. 이때 초성왕이 송양공이 대규모로 맹회를 개최하려고 하니 이번 기회에 오히려 내가 중원의 권세를 잡으면 어떨까? 그러면 비용도 덜 들고 손쉬울 것 같은데 어떻겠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성득신이 나서서 송양공은 자신이 맹주인 것처럼 매우 거만하게 굴어 제후들의 비웃음을 사고 있다. 이때 초군이 나서서 송양공을 체포하면 제후들은 통쾌해야 할 것이고 초성왕의 위험을 두려워할 것이다. 그런 후에 제후들의 의견을 들어 송양공을 석방하면 초성왕의 인덕도 선양할 수 있다. 어쩌면 우회맹은 초성왕을 위하여 하늘이 내린 기회가 될 것이다 라며 송양공 체포를 진언하자 초성왕은 기뻐하며 이를 수락하였습니다. 이에 성득신과 투발은 송양공 체포를 위한 작전을 수립하고 군사들을 선발하여 특수훈련을 실시하였습니다.
한편 송양공도 송나라에 돌아가 녹상회맹 결과를 전하며 마치 우회맹이 자기의 맹주 승인을 위한 요식 과정인 양 싱글벙글하였습니다. 이에 목이가 나서서 소국이 맹주 자리를 노리는 것은 화근이 된다. 초나라는 오랑캐다. 주공이 초나라에 속을까 두렵다라며 진언했으나 송양공은 어찌 그렇게 의심이 많은가? 내가 신의로 초나라를 대하는데 어찌 초나라가 나를 속이려고 할까라며 목이의 의견을 무시하였습니다. 그러고는 우맹회에 참석해달라는 경문을 각국에 보내는 동시에 맹회를 위한 준비에 박차를 가하였습니다. 맹회기일이 되어 송양공이 우땅으로 출발하려고 할 때 목이는 초나라는 믿을 나라가 못된다며 예기치 못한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서라도 자기가 병거를 인솔하고 회장 산마장 밖에 대기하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송양공은 제후들에게는 무기와 병거를 버리고 오라고 경문에 밝히고서 어찌 내가 군사의 힘에 의지할 수 있겠느냐, 이러고서야 어찌 제후들을 부릴 수 있겠느냐라며 군사동원을 불허하였습니다. 송양공은 목이가 지나치게 신중하고 의심이 많은 점을 우려하여 자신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목이가 그래도 단독으로 군사행동을 할까봐 걱정이 되어 목이를 자기 곁에 묶어두려고 자기 곁을 떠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오히려 송양공이 목이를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기원전 639년 가을 송양공, 초성왕, 진목공, 채장공, 정문공, 허희공, 조공공이 송나라 우땅에 모였습니다. 노나라는 초나라와 관계한 바 없다며 불참했고 제나라는 녹상때의 불쾌감으로 오지 않았습니다. 송양공은 제후들이 병거가 아닌 수레를 타고 온 것이 기뻤고 특히 인원수는 많았으나 초성왕을 수행한 신하들도 다 수레를 타고 온 것을 보며 목이에게 봐라, 초나라가 나를 속이지 않았다. 그대 말대로 군사를 이끌고 왔더라면 얼마나 부끄러울 뻔하였겠느냐라며 크게 만족하였습니다. 송양공이 주인의 예로서 참석한 제후들을 영접한 후 오른쪽 계단으로 빈객 제후들이 측근 신하와 함께 맹단으로 올라갔고 왼쪽 계단으로 송양공이 목이와 함께 맹단으로 올라갔습니다. 이어 맹주를 추대하는 순서가 되자 송양공은 초성왕만 바라보았습니다. 초성왕이 제후들에게 자기를 맹주로 추천해 주기를 바랐던 거죠. 그러나 초성왕은 모른 척 침묵하였습니다. 단상의 제후들도 서로 쳐다보기만 할 뿐 먼저 입을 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긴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그러자 참다 못한 송양공이 헛기침을 한 후 맹회의 취지를 다시 한번 강조하며 에둘러 맹주로 자기가 어떠하냐고 물었습니다. 이에 초성왕은 못 알아들은 척 맹주는 누가 되어야 하느냐고 반문하였습니다. 이에 송양공이 공이 있다면 공으로 상하를 가리고 공이 없으면 주왕실로부터 받은 벼슬로 상하를 가리자라고 하자 초성왕은 나는 왕이고 송후는 상공이다. 어찌 상공이 왕의 비견들이요. 그럼 내가 왕으로서 맹주가 되겠다라고 말한 후 제일 윗자리에 가서 섰습니다. 송양공은 크게 당황하였습니다. 줄곧 맹주가 된 것처럼 행세해 오다가 초성왕의 돌발적인 언동을 보고는 격분하였습니다. 그러고는 나는 조상대대로 상공이지만 초자는 왕이라고 참칭하는 것이 아니냐. 어찌 가짜 왕이 진짜 상공들어 신하 운운하는가라며 따졌습니다. 그러자 초성왕은 내가 가짜 왕이라면 송후는 어찌 가짜 왕의 지시를 받고 이 맹회를 열게 되었느냐라고 반문하며 여유를 부렸습니다. 이어 성득신이 나서서 제후들에게 누구를 위하여 이 맹회에 참석했느냐고 묻자 제후들은 초나라의 지시에 따라 왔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송양공은 할 말이 없었습니다. 송양공은 제후들 중에 자기 편이 아무도 없다는 생각이 들자 현장을 떠나고 싶은 강한 충동을 느꼈습니다. 그때 성득신과 투발 등 수천에 달하는 초성왕의 수행원들이 예복을 벗어던지고 속에 입은 갑옷을 드러내며 금세 무장병으로 변하였습니다. 그러고는 맹단 위로 뛰어 올라가 송양공을 체포하고 맹회 때 쓰려고 옮겨다 놓은 곡식과 고기와 술 등을 노략질하였습니다. 겁을 먹고 벌벌 떠는 진, 채, 정, 허, 조나라 제후들 앞에서 초성왕은 송양공에게 그대는 6가지 죄를 지었다. 제나라를 쳐서 임금을 바꾼 죄, 등우를 감금하여 곤욕을 준 죄, 정우를 죽여 제물로 선 죄, 약한 조나라를 포위하여 공격한 죄, 덕도 역량도 없으면서 패권을 잡으려고 설친 죄, 나에게 뻔뻔스레 제후들을 모아달라고 한 죄를 지었다. 이제 수양성을 짓밟아 제나라와 정나라의 원수를 갚아줄 작정이다 라고 말한 다음 초군이 수양성을 함락할 때까지 나머지 제후들은 함께 즐기자고 제안, 다른 제후들은 아무 말도 못하였습니다. 초군은 처음부터 성득신과 투발이 이끄는 송양공을 체포할 부대는 초성왕 수행원들로 위장하여 초성왕을 따라 회장에 들어갔고, 이와는 별도로 위여신과 투반이 이끄는 송나라를 치기 위한 대군은 초성왕 일행과는 거리를 두고 이동하여 맹회 기간에는 회장에서 멀찍이 떨어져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초성왕은 1차적으로 송양공을 체포한 후 초군에게 송나라를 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이에 초성왕을 수행하는 군사 일부만 제외하고 성득신 등 초장들은 송양공을 포박하여 수레에 싣고 송나라 도읍인 수양으로 쳐들어갔습니다. 한편 목이는 송양공이 초군에 봉변당할 때 간신히 우땅을 빠져나와 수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고는 사마 공손고에게 송양공이 체포된 사실을 알리며 향후 대책을 수기하였습니다. 이에 공손고는 신하들에게 송양공이 돌아오지 못하므로 공자 목이가 새 군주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신하들은 원래 목이가 어질고 현명하다고 알고 있어서 아무런 저항 없이 목이는 섭정하였습니다. 목이가 섭정을 맡은 것은 송양공을 조속히 송나라로 돌아오게 하려는 궁여지책이었습니다. 목이는 초군이 송양공을 사로잡은 것은 송나라의 항복을 독촉하기 위한 것이라고 판단, 송나라가 새 군주를 세우고 송양공이 필요없는 것처럼 하면 결국 초나라는 송양공을 빨리 풀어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기가 그 악역을 자임한 것이었습니다. 초군은 수양 근방에 포진하였습니다. 그리고 투발이 성문 앞에 와서 송양공을 살리려면 속히 항복하라고 외쳤습니다. 이에 고호가 성위에 나타나 송나라는 이미 새 임금을 앉혔다. 송나라는 결코 항복하지 않을 것이다. 전 임금을 살리든 죽이든 마음대로 하라. 설사 송양공이 돌아온다고 해도 다시 군위에 올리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응대하자 투발은 예상 밖의 응대에 당황하며 초성왕에게 이 사실을 보고하였습니다. 초성왕은 송나라의 반응에 대로하며 공격을 명령, 초군은 사흘 밤낮을 가리지 않고 성으로 돌진하며 맹공하였습니다. 그러나 송군이 성 위에서 화살을 쏘고 돌을 던지며 강력하게 저항하는 바람에 초군은 많은 사상자만 냈을 뿐 아무 성과가 없었습니다. 초성왕은 초조하고 당황하였습니다. 쉽게 송나라의 항복을 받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우해명에 참석했던 제후들에게 초군의 위력을 과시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초군이 형편없다는 것을 애써 선전한 꼴이 되었으니 말이죠. 초성왕은 송나라에 이기지도 못한 데다 송나라가 송양공을 포기했다고 하자 홧김에 송양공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이에 성득신이 나서서 정나라 제후를 죽였다고 하여 송양공을 문제하고서 송양공을 죽인다면 그 비난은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라며 반대한 후 송양공을 이용하여 송나라와 노나라를 얻을 수 있는 계책을 설명, 초성왕은 크게 기뻐하며 성득신의 계책을 채택하고 군사를 박당으로 철수시켰습니다.
성득신의 계책이란 우명예에 불참한 노희공에게 송나라에서 노략질한 물품을 선물인 것처럼 보내어 겁을 주는 한편 송양공을 풀어줄 때 노희공의 말을 듣고 풀어주는 채 함으로써 송나라와 노나라의 호감을 얻자는 것입니다. 송양공을 죽일 수는 없고 그렇다고 아무런 명분 없이 풀어줄 수도 없으니 이왕 풀어줄 바에야 노희공의 청에 따라 풀어주는 것처럼 하자는 것입니다. 이에 초성왕은 성득신의 계책이 옳다고 여기고 기원전 639년 겨울에 투의신을 노나라에 사자로 보냈습니다. 노희공은 투의신으로부터 송나라에서 노락질한 물품과 함께 초성왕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송양공이 무리하여 지금 박당에 감금하였다. 노희공이 초나라를 방문하여 송양공의 처분을 결정해달라 라고 하였습니다. 노희공은 편지의 내용이나 보낸 물품들이 반협박임을 알았으나 초나라의 위세에 굴복하여 조만간 방문하겠다는 취지의 답신을 투의신에게 주며 그를 먼저 돌려보냈습니다. 노희공은 대부 공자수를 대동하고 박당에 당도하였습니다. 공자수가 먼저 투의신과 만나고 이어 성득신과 만나 사전에 협의한 후 노희공이 성득신의 안내로 초형에 들어가 초성왕과 회견하였습니다. 이때 우땅에 있던 진, 채, 정, 허, 조나라 제후도 박당에 와 있었는데 노희공이 추가되어 육국 제후는 별도 모임을 가졌습니다. 이 회의에서 육국은 초성왕을 맹주로 하되 감금 중인 송양공 석방을 요구하기로 합의하고 이를 초성왕에게 제안하였습니다. 그러자 초성왕도 이를 수락, 초성왕과 제후들은 12월에 해명할 것과 송양공을 석방할 것을 확약하였습니다. 기원전 639년 12월 맹회는 열렸고 초성왕은 쇄기를 잘랐습니다. 맹회 하루 전날 석방된 송양공을 비롯한 제후들은 소의 피를 입술에 바르고 맹세한 후 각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초성왕은 맹주가 된 셈이죠. 송양공은 분하고 창피한 데다 목이가 군위에 올랐다는 소문을 들은 터여서 쓸쓸히 위나라로 갔습니다. 목이가 섭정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줄곧 목이가 반대한 일만 하다가 초나라에 당한 터여서 송나라로 돌아갈 기분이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송나라를 위해서는 자신보다 목이가 다스리는 것이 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송양공이 기가 죽어 위나라로 가는 중에 목이가 보낸 사자를 만났는데 목이는 사자를 통하여 송양공에게 속히 송나라로 돌아오라고 독촉하였습니다. 송양공은 잠시나마 목이에게 군위를 뺏겼다고 오해한 것이 겸연쩍고 미안하여 멈칫거리다가 사자의 독촉에 못 이기는 체하며 송나라로 돌아갔습니다. 목이는 신하의 대열에 서서 송양공을 영접하였습니다. 송양공은 약 5개월 만에 복위하였습니다.
2014년 미국 캘리포니아주 한 가정에서 아내 맥신 심슨이 남편의 손을 꼭 쥔 채 죽은 후 불과 4시간 간격으로 남편 돈 심슨도 세상을 떠났는데요. 이들 노부부는 결혼한 지 62년에 이렇게 한날에 죽었다고 합니다. 심슨 부부는 62년을 한 부부로 지낸 복도 누렸지만 게다가 죽으면서도 한날에 함께 죽는 복까지 누렸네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회차에서 뵙겠습니다.